업무 관리에 있어서 업무 일지와 업무 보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 일지는 업무 작성을 클릭 후 양식을 선택한 후에 업무함을 지정을 하고 작성을 하게 되면 어, 등록된 업무함에서 해당 내용 상세 보기가 가능하고 또 작성자는 수정과 삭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등록된 함 자체에서 공유 권한이나 쓰기나 관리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한테는 해당되는 업무함에서 해당되는 업무 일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업무보고 같은 경우도 업무 작성 버튼을 클릭해서 양식을 선택한 후 업무함을 지정 후 받는 사람 지정이나 참조 지정을 통하여 작성 완료를 하게 되면 상태가 보고 상태로 바뀌고 받는 사람한테는 업무보고 수신한 쪽으로 카운터가 증가가 되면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해당되는 것을 읽을 때에 지정된 업무함과 내 업무함에 해당되는 내용이 보여지고요. 세부적인 내용을 볼 수 있으며 업무보고 같은 경우는 받는 사람도 삭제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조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업무보고 수신에 카운터가 표시가 되고 해당되는 부분을 읽었을 경우에 내 업무함과 지정된 업무함의 내용이 들어와서 해당되는 내용을 볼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받는 사람이나 참조자가 아니더라도 업무함 자체에 다른 쪽 업무함에 지정된 업무함이 있었고 해당되는 업무함에서 읽기나 쓰기나 관리 권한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해당되는 업무 보고 내용도 자세한 내용을 들어가서 볼 수가 있습니다. 서비스 화면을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붉은색 쪽이 작성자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 부분이 어, 내용을 볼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이라 보시면 됩니다. 업무 작성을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업무 일지이기 때문에 업무 구분이 업무 일지인 것, 양식으로 작성할 수도 있고요. 빈 양식으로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양식을 선택을 하고 양식의 제목을 넣고요. 업무함을 어떤 업무함에 들어갈지를 선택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본인이 선택이 되어 있고요. 나머지 다른 쪽 자기 쓰기 권한이 있는 업무함들이 보여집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내용을 보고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해당되는 업무함에도 똑같이 내용이 보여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내용을 작성을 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등록을 클릭하시게 되면 해당되는 업무가 등록이 되고 현재 상태는 등록되었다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받는 사람 입장에 돌아보면 업무 관리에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펼쳐놓고 보시게 되면 아까 등록된 부분이 업무함 자체가 등록이 될 때 여기에서 사업팀 영종도 프로젝트 회사원 등 추가로 되어 있거든요. 어, 여기서 영종도 프로젝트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해당되는 내용이 들어와 있죠. 유월 이십일 등록으로 선택을 하고 내용을 보시게 되면 해당되는 내용이 보여지고요. 어떠한 업무함에도 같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권한에 따라서 해당되는 내용을 수정할 수 있는 권한도 가지고 있습니다. 업무 보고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무 작성을 클릭하고요. 업무 보고 형태인 양식을 선택을 합니다. 제목을 입력합니다. 받는 사람을 선택합니다. 참조도 선택하면 선택할 수 있겠죠? 내용을 입력하고 등록을 선택합니다. 해당되는 업무 보고가 등록이 됐고요. 현재 너사랑한테 보고를 한 거고, 어, 상태값은 보고로 되어 있습니다. 상대가 이제 해당되는 내용을 봤을 때는 이게 수신으로 바뀝니다. 이제 그 너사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사랑으로 가셔서 업무 관리를 보시게 되면 업무보고 수신에 카운터가 들어와 있죠. 선택하는 걸 클릭을 하게 되면 해당되는 내용이 보입니다. 그리고 내용을 들어가서 클릭하고 보게 되면 카운터는 없어질 거고 내용이 보이죠. 네. 이렇게 됐을 때 실제 보낸 사람에서는 현재 보고로 되어 있었는데 이걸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하게 되면 이젠 수신으로 바뀌었습니다. 상태가 해당되는 내용을 봤다는 얘기죠. 대신 업무보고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도 받는 사람이 삭제 권한을 무조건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삭제를 할 때는 마찬가지로 이쪽 등록한 사람 쪽 업무관리 목록에서도 같이 삭제가 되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